왔다. 오케이. 드디어 사이즈 좋은 게, 우와, 드랙 봐라. 사이즈 좋은 게 왔어요. 최소 6자. 우와, 드랙 봐라, 드랙 봐라. 물돌이 되자마자 6자. 아, 어복되네. <laughs> 아, 죽여줍니다. 이제 사진 한번 찍을까? 아, 멋있어. 잘했네, 내 농어. <laughs> 24년 8월 3일 5시 50분 오물 안흥항에 런칭하고 있습니다. 광어 다운샷 위주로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 안흥항 슬로프가 짧아서 물때 맞춰서 들어오고 나가고 잘 해야 합니다. 광어 다운샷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니고 오늘 배 처음 띄우신 분도 계시고, 흐린 날 덥지 않게 소풍 다녀오는 것으로 광어 다운샷 하고 오겠습니다.
5마리 도전!
도전! 도전! 도전! <laughs> 왔다. 오케이. 자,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힘이 없어져 다 와가지고. 광어, 오케이. 에이, 작어, 씨. 사짝 한시 될라나? 45 정도 되는, 근데 좀 작아 보이네요. 40 한 3, 4 되는 것 같아요. 43, 4 되는 광어. 빠삐용입니다. 어디서 탈출했어요. 아, 광어 한 수로 시작합니다. 아, 두 번째 광어. 역시 사이즈는 아담합니다. 아유. 와, 오늘 피싱코리아에서 어택 블랙 다음 버전, 어택 블루 새로 나와서 지금 쓰고 있는데, 야, 어복됩니다. 지금 나와서 두 마리 잡았어요. 아침 7시 55분에 벌써 2광 했습니다. 4자 초반. 아, 이번엔 배가 깨끗하네요. 히트웜은 다미끼 아머쉐드 투톤 컬러 파란색 계열입니다. 저기 갯바위부터 쭉 이렇게 hump가 있습니다. 한 저쪽에서 12m권에서 hump가 5m까지 올라오는 상당히 높은 hump죠. 그 hump가 올라왔다 지금 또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9m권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 hump에서 지금 제가 오전에 1시간에 두 마리 4자 초중반의 광어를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처음 그 벨리를 타시는, 운전 처음 해보시는 형님은 그 hump를 넘어가면서 이제 뭐라고 할까요? 계속 땅하고 씨름하고 있는 거죠. 그 hump랑 씨름하면서 예쁘게 웜을 가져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걸리고 빼고 걸리고 빼고 그런 형태로 낚시를 하니까 입질을 좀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밸리 낚시하실 때는 뭐 어탐기 있으면 정말 좋고요. 어탐기가 없으면 입질이 느껴졌을 때 너무 촘촘히 긁는 것도 뭐 능력이 있으면 긁는 건데, 입문자 초심자 분들이라면 살짝 띄워서 한 릴을 반바퀴를 감는다거나 살짝 띄운다거나 해서 hump를 예쁘게 지나가는 것이 더 확률이 높을 겁니다. 너무 바닥을 집요하게 체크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러다 보면 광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확률 게임이니까요. 신진도항 뒤편인데요. 여기서 워킹으로 이 부옥도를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 앞에 벌써 한 분이 낚시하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긴 한데 고립될 수가 있어요. 물 빠졌다 들어왔다 잘못 타이밍 맞추시면 물이 차서 복귀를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워킹 할 때 뒤를 보시면서 낚시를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우리는 부엌도 뒤에서 조류가 센 데는 안 갈 거고요. 여기 딱 붙어서 이 고뿌리에서만 몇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진도 오자마자 질빙 솔캠님 광어 하나 있습니다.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오, 낚시한 지 한 10분도 안 되는데 해무가 싹 하고 우리를 삼키고 있습니다. 신진도 부억도는 철수. <coughs> 왔어. 오케이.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이건. 우와, 사이즈 좋아. 우와, 드랙 봐라, 드랙 봐라. 드디어 사이즈 좋은 게, 우와, 드랙 봐라. 사이즈 좋은 게 왔어요. 최소 6자. 물돌이 되자마자 6자. 아, 어복되네. <laughs> 아, 죽여줍니다. 아우, 사이즈 봐요. 아우, 사이즈. 혹시 야, 사진 한번 찍을까? 아, 멋있어. 잘했네, 내 동어. <laughs> 저는 광어 낚시할 때 바닥을 탐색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뭐 어탐기 보고 좀 쑥 들어가거나 그러면 올렸다 내렸다는 당연히 해주는 편인데 촘촘하게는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쭈아파파는 상당히 촘촘하게 체크를 하고요. 낚시법이 다 달라요. 예, 뭐가 맞다고는 할 수 없는데 입문 초보분들은 들고 있는 게 좀 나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닥 체크하려다가 막 로드 흔들다가 광어가 안 먹게 되니까 그냥 바닥 닿으면 반바퀴 감으세요 그냥. 이렇게 낚시하고 있고요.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다시 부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해무가 거쳤고, 저 포인트에서 제가 육자를 하나 더 꺼내긴 했는데 물이 너무 안 가요. 가이드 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물이 흐르는 부억도 쪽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여기 신진도고요. 해무 때문에 가렸네요. 여기가 부억도입니다. 부억도 앞을 살짝 와봤는데 역시 여기는 조류가 흘러요. 여기 본류대가 조류가 센 데라 경조 타임 1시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물이 잘 돕니다. 그래서 여기서 몇 번 흘리고 있습니다. 화이팅! 멸치가 바바박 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오케이, 나이스 히트! 우와! 터졌어? 야, 너 스풀 잡았냐? 그래! 봤어! 최소 6자 날라갔습니다. 지금 대물이 고개를 흔들면 터집니다. 예, 입문자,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고기 다 꺼냈다고 스풀에 손 올리는 거, 엄지 올리는 거 터지는 지름길입니다. 절대 고기 잡았다고 스풀에 손 올리지 마세요. 그냥 찍 하고 발악하면 들어가게 냅둬야 합니다. 1시 40분 오늘의 조과물 6자 포함 광어 3마리. 으! 어우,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네요. 끝.